와, 야, 음, 음, 오, 음, 음. 음. 하위 먹시미 윤이나입니다. 오늘 일찍 일어나서 하루 종일 바쁘게 집에서 보내는 그런 영상을 찍을까 했는데 아주 어마무시하게 늦잠을 잤어요. 열 시가 넘었어요. 와, 진짜 최근에 이렇게 늦게 일어난 적이 진짜 오랜만이라서 당황스러워요. 아, 일단은 얼른 일어나서 씻고 배고프니까 뭘 좀 시켜야겠어. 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god.
택배가 왔습니다. 장바구니 언박싱 영상에서 찍으려다가 지금 뜯어보려고. 짠! 생각보다 되게 작다. 제가 내일 일주일 챌린지를 촬영하거든요. 그래서 그 소품으로 샀고 이거를 이게 사이즈가 좀 작은데? 재봐야겠어. 으짜! 사십, 육십. 에? 잘못 온 것 같은데? 육십 이만큼이어야 되는데? 잘못 온 게 확실합니다. 육십이 안 돼. 어이가 없네. 잘못 왔어요. 잘못 왔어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아무튼 이것을 주문을 했고요. 오늘은 그 네고왕에서 하, 이번에 할인하는 떡볶이를 시켜서 먹을 거예요. 그거 먹고 내일 뭐 먹을지 계획 좀 하고 짬짬 담아보려고 합니다. 바이. 씻으려 했는데 너무 당이 떨어져가지고 과자를 하나 먹으려고요. 브루누아 이미 많이 먹었어요. 이렇게 이거는 청우식품. 예전에 장바구니 영상에선가 보여드린 것 같은데 총 열 개 들었고요. 세 개밖에 안 먹었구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청우식품에 그 얼그레이 자몽 무슨 과자 엄청 맛있게 먹은 과자 있는데 그것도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포장이. 브루누아 딱 봐도 브라우니 그림 있죠? 진짜 지콩만하다. 음... 제가 입이 되게 작은 편인데 당연히 한 입에 들어가요. 생각보다 작네? 브루누아. 음, 안에 이렇게 초코가 들어있는데 그 편의점에 파는 안에 든 초콜릿이 시스루로 보이는 그 하얀 색깔 브라우니 그것처럼 초코가 막 부드럽거나 약간 그런 게 아니고 초코가 좀 더 단단하고 꾸덕해요. 어, 초코칩도 박혀있어요. 음, 이렇게 음, 그냥 단단한 초콜릿이 들어있는 이 겉에 쿠키랑 같은 재질이 아니라 다른 재질로다가 그런 느낌입니다. 음, 당 충전. 이번엔 파리바게뜨 초코쿠키. 짠! 이렇게 생겼어요. 아몬드가 아니라 이거 뭐야, 호두인가? 견과류가 박혀있고 짠! 오, 되게 부드럽다.
음, 음, 오, 되게 진하네. 음. 막 견과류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되게 호두 맛이 많이 나요. 그리고 초코가 탄맛, 좀 그을린 맛. 제가 좋아하는 그런 탄맛이어가지고 다크초코 맛이 납니다. 음, 아, 견과류 진짜 많다. 음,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만든 그 쿠키 생지로 만든 그 맛인데? 음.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이거 단 건 아무것도 아니었네. 음. 내일은 일주일 챌린지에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 조금 절식을 해야 돼요. 맛있다. 씻고 와야지. 짠! 씻고 왔고요. 어, 지금 또 쓰레기가 엄청 쌓여가지고 어, 컴퓨터 좀 하다가 쓰레기 좀 갖다 버리고 제 설거지. 아, 설거지가 또 미친듯이 쌓였어요. 아, 집에서 밥해 먹으니까 진짜 한 끼만 요리해 먹어도 막 설거지가 쌓이고. 아무튼 그래서 지금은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좀 한 시간 있다가 배달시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방 구조가 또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 좀 치우고 제가 저번에 이 룸 투어는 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룸 투어를 살짝 이렇게 휘리릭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지금 아, 생각보다 일이 길어져가지고 지금 두 시가 다 돼가고 있거든요. 아, 배고파. 그래서 빨리 시키려고 막 어플을 켰는데 저희 지점이 한 시간 동안 잠깐 문을 닫는다 하더라고요. 하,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하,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못 참고 아이스크림을 가져왔습니다. 저도 웬만하면은 좀 이렇게 배고픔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참고 싶은데요. 참을 수 없어요. 지금 너무 당이 부족하거든요. 와일드바디 쿠키앤크림. 짠! 저 와일바, 제가 와일드바, 제가 와일드바디를 겁나 좋아해요. 이게 쿠앤크로 나왔다니? 음! 음! 음. 아, 전 커피보다 이게 더 맛있네요. 아, 빨리 시키고 싶은데 배고파. 저희 동네에서는 이 지점밖에 배달이 안 돼가지고 이 지점을 존버해야 돼요. 근데 갑자기 두 시간 반 영업하고 한 시간 문 닫으셨을까? 어디 다치셨나?
저기 내일 아름다운 기계 기계? 내 아름다운 가게에서 그 방문 수령? 방문 신청? 방문하러 오시거든요. 이거 기부할 거 제가 지금 쌓아놔가지고 그래서 이것만 빼놓고 방 샤락 보여드릴게요. 아, 맛있다. 와, 라면 챌린지 할 때 사놨던 과자를 아직도 안 먹었어. 사놓고 계속 새 과자 먹고 새 과자 먹고 새 과자 먹고 그래가지고 아우 아! 아, 이걸 먹을까? 이것도 도대체 제가 이걸 언제 먹나 싶으셨죠? 이제 먹습니다. 떡볶이 먹을 때 이 통을 쓰고 싶어가지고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이렇게 짜장면 젤리. 짜장면 시키신 분 저요! 와, 진짜 짜장면 같다. 아, 이거 콜라 젤리인가 봐요. 아, 그럼 별로 그렇게 막 괴상한 맛은 아니겠네. 와, 진짜 맛있겠다. 먼저 닭알부터. 아! 아! 으. 아, 이빨 나가겠는데? 짜장면이나 먹어야겠어요. 너무 딱딱해요, 계란. 음, 음, 음. 콜라, 콜라. 음. 아, 맛있다, 이건. 음. 아쉬워, 아쉬워. 음. 어우, 어우, 어우. 음, 이거 위니비님 거기서 나온 거구나. 음. 어우, 어우, 진짜 좋아요. 와. 아, 아, 아. 저는 이거 홈플러스에서 샀어요. 와, 왜 이렇게 시냐? 그리고 이건 제가 먹었는데 호빵이에요, 호빵. 호빵 젤리. 진짜 이렇게 호빵처럼 생겼거든요? 근데 진짜 호빵 맛이 나더라고요. 음, 진짜 팥 맛이 나요, 팥맛. 원래 제가 올 겨울에, 올 겨울이라 해야 되나? 작년 겨울이라 해야 되나? 일, 이월? 그때쯤에 겨울철 음식 특집을 찍으려고 막 준비를 했었는데 못 찍었거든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호빵 젤리. 음. 호호 불어먹지 마세요. 음, 합성 향료 호빵 향이랑 팥향이 들어갔대요. 진짜 그 팥, 그 맛이 난다니까요. 진짜 신기하죠? 음, 아, 떡볶이 먹고 싶다. 굉장히 당이 떨어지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시간 돼가지고 주문하려고 어플 켜보니까 한 시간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른 거 주문할까 하다가 한 시간 좀만 더 기다려보는 걸로 하고 오늘 이제 룸투어를 잠깐 이렇게 하려고요. 아주 완벽하게 정리는 못했는데 네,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가 대문, 화장대, 다용도실, 옷장, 먹심매점 코너, 여기서 맨날 먹방 찍는 곳.
이렇게 시르르르르 들어오면은 돌아가면
여기는 편집하는 곳. 여기가 먹시미 자리, 여기가 윤이나 자리예요. 철저하게 역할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끝인데? <laughs> 네, 끝입니다. <laughs> 뭐가 없죠? 또 뭘 소개해드려야 되나? 이제 끝났는데. 어... 어... 여기 이렇게 오마이걸 노래가 틀어져 있고요. 사십삼 분 남았다. 예! 아, 힘들어.
또레라레 또레레레.
먹어봅시다. 짠! 와! 와, 뿌링클 아니에요, 뿌링클? 와, 대박. 와, 뿌링클인데 그냥? 와, 이렇게 최고 치즈 소스가 같이 와요. 이걸 이렇게 뿌려서 먹는 건가 봐요. 콜라랑 무. 왜 이렇게 양이 적어 보이지? 짠! 비비큐의 최고치 순살입니다. 저는 뼈를 좋아해서 뼈를 먹고 싶었는데 최고치 최고바이 시리즈는 순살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순살로 시켰어요. 생긴 건 완전 그냥 뿌링클. 짠! 와, 진짜 뿌링클인데? 아니다. 뿌링클이 좀 더 노란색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얘가 좀 더 체다에 가까운 색깔. 이렇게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막 바삭해 보이진 않아요. 음! 바삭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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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스 뿌려서 먹어봐야겠다. 치킨 자체는 음, 이렇게 보면은 시즈닝이 엄청 뿌링클처럼 미치듯이 뿌려져 있진 않아요. 튀김이 이렇게 황금 올리브나 우리가 아는 그런 크리스프 치킨의 그런 튀김이 아니라 과자같이 이렇게 좀 알새우칩 같은 그런 식감이어서 조금 아쉬워요. 술집 안주로 나올 것 같은 그런 눅눅한 과자 맛. 이야, 이 정도만 뿌리면 되나? 이게 최고치가 체다치즈, 고다치즈, 치킨? 아무튼 그 뜻이래요. 그래가지고 이게 최고 치즈 소스, 그 소스인 거예요. 체다치즈, 고다치즈. 이렇게 이렇게 노랑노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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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초 치즈 소스 그런 맛인데? 음! 그럼 대박! 와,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대박 그 시기 할 것 같아요. 근데 아 진짜 튀김옷이랑 이 고기가 좀 아쉬워요, 저는. 보시다시피 너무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비비큐에 황금 올리브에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 이 튀김옷 있는 부분은 조금 바삭함이 이렇게 아삭 이 아니라 워족 이렇게 두껍게 씹히는 그런 바삭함이고, 튀김옷이 얇은 부분은 그냥 좀 눅눅해가지고 이게 식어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나온 그런 눅눅함인 것 같아요. 음, 아, 음, 아, 되게 짜다 이 소스. 와, 와, 치즈 귀신한테는 와, 치밥이 최고. 애로도 치밥을 해먹을 수 있을까요? 순살로 시켰겠다. 치밥으로 해먹어볼까 이따가? 음, 소스가 부족하네. 그럼 저는 찍먹파니까 여기다가 뿌릴게요. Yes. 와, 근데 소스 따로 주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뿌려줘서 오는 줄 알았는데 저는 봐봐요. 뿌려줘서 오면은 눅눅해지지? 어? 어, 그 시기 하지? 그리고 이렇게 오면은 남겨놨다가 나중에 제가 따로 또 활용해서 먹을 수도 있잖아요. Good. 이런 거는 보틀로 나와야 돼. 이렇게 치즈 소스 왕장장장 창창 묻혀서 음, 음, 음. 걸작 다 필요 없어요. 걸작 안 먹어. 음, 음. 그 햄버거 가게에서 맥도날드 그 감자, 치즈 감자 시키면은 약간 이런 소스 느낌으로, 아, 맥도날드 아니라 버거킹인가? 약간 이런 소스 느낌의 감자가 있어요. 아, 맘스터치다. 그런 소스. 그러니까 좀 자극적이고 이렇게 양념치킨처럼 왕창 묻혀서 먹기에는 조금 센, 자기 주장이 강한 그런 소스. 응. 찍어 먹는 용도의 소스. 그런 느낌의 소스입니다. 음, 너무 맛있는데? 오늘 약간 되는 일이 없어가지고 설마 이 치킨까지 망하지 않겠지? 막 이런 걱정을 했거든요. 그러면 오늘 진짜 뭐가 씌인 거예요. 근데 하, 앞에 그런 오배송, 걸작 사건 뭐 그런 것들이 오늘 이 치킨을 먹으려고 있었던 건가 봐요. 이해했어, 이해했어. 납득할 수 있어. 음. 확실히 순살 먹으니까 재미는 없지만 그 발골에 먹는 음, 괜찮네. 근데 이거 왜 뼈로 안 나오지? 이거 뼈로 나오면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뼈로 나온 것들이 오히려 이렇게 찍어 먹기 좋지 않아요? 뻑살 되게 많아요. 음. It's good good. 음. 그 교촌에 치즈 트러플 순살인가? 저 그것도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일단 외관상 가장 끌리는 얘로 시켜봤고요. 교촌은 빵 일주일 챌린지 끝나고 먹어야겠어요. 그리고 제가 하도 막 이런 것만 <laughs> 먹어가지고 노란 음식만 마라탕이랑 좀 매운 음식류들을 많이 요청해 주셨는데 오늘도 이렇게 노란 음식을 먹게 됐지만 빵 일주일 챌린지가 끝나면 그런 게 끌리지 않을까요? 먹고 싶지 않아도 먹게 되지 않을까요? 아닌가? 아무튼 그것도 빵 일주일 끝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먹을 게 너무 많아. 진짜 죽을 때까지 부지런하게 먹어야 돼요. 음, 음, 뭐야 방금? 이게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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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맛있는 살이네. 음, 제가 퍽퍽살 킬러인가 봐요. 진짜 잡는 족족 다 퍽퍽살이요. 이제서야 쫄깃살이 나왔습니다. 쫄깃, 쫄깃. 음. 근데 양이 이렇게 적게 느껴질까? 기분 탓일까? 그럼 저는 이거 티비 보면서 조금 먹고, 네, 그러겠습니다. 빠이. 음.
이만큼 먹고 느낀 점. 생각보다 느끼하진 않아요, 저한테. 이 소스를 다 안 뿌려서 그런가? 소스 없는 부분은 특히나 막 자극적이라는 맛은 별로 없고 그냥 살짝 짭조름한 순살치킨 그런 그런 맛인데, 아, 제가 비비큐 순살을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 너무 퍽퍽해요. 이거 진짜 아까 먹은 거 하나 빼고 다 퍽퍽해요. 그래서 느끼해서가 아니라 목 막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콜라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콜라 잘 안 먹잖아요. 지금 집에 탄산수도 사놓은 게 없기 때문에 콜라를 먹겠습니다. 어... 어. 아, 탄산음료 주문해야겠어. 그래도 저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냥 먹다 보니까 그냥 좀 속이 막히고 이 시즈닝으로 엄청나게 큰 그런 시너지? 그걸 낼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쉬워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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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지 맛은 있습니다. 뀨! 그럼 빠위! 얍! 제가 옷을 안 산 지 일 년이 넘었어요. 작년부터 옷을 안 샀으니까 와우. 원래 관심이 없기도 하고 코로나 때문에 더 안 사게 돼가지고 진짜 일 년도 넘게 일 년 반 만에 옷을 샀습니다. 그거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요. 짠! 후드 집업을 샀고요. 뚝딱 배송 이어가지고 어제 저녁에 샀는데 방금 왔어요. 오늘 지금이 네 시 반이거든요? 대박 빠르네. 요즘 이제 옷들도 이렇게 배송이 빠르네. 그냥 공식 홈페이지에서 샀는데 진짜 빠르네. 남녀 공용인데 제가 라지로 샀거든요. 겁나 큰 거 아니야? Oh my god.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아. 박시할 것 같아. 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와, 엄청 크다. 오. 이렇게 팔이 이렇게 긴팔 원숭이처럼 이렇게 팔이 이렇게 막 쓸리는 뭔가 이렇게 벙벙한 그런 재질을 좋아하기 때문에 끼웃, 끼웃, 끼웃. 아, 옷을 한번 좀 갈아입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기다려보세요. 이야, 괜찮은데 저 약간 이렇게 허벅지 딱 엉덩이까지 이렇게 딱 가려주는 박시한 상체를 좋아하거든요. 좀 많이 큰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팔에 이렇게 로고가 이렇게 있고 이거 더블유브이 프로젝트 거입니다. 광고 no! My 통장 오케이. 아무도 안 물어보시겠지만 뭔가 패션 유튜버가 된 기분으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이 바지는 어디더라? 음, 음, 가로수길에서 산 것 같은데 길거리에서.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티셔츠는? 아, 티셔츠도 어디서 샀지? 아. <laughs> 암튼 오늘의 오오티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옷 사서 그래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 역대급 개판입니다. 저는 이렇게 에어팟 꽂고 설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Good. Wow. 지금은 저녁 일곱 시고요. 아까 남은 그 치킨들로 치밥을 해먹을까 지금 생각 중인데 어떻게 하지? 음... 일단은 이거 먹어야겠어. 비피더스 베리믹스. 이거 아까 요거트 만든 그거 그식인데 지금 너무 많이 남았거든요? 네 개인가? 왜냐면 그 요거트 만드는데 한 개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건 제가 여덟 개 사갖고 너무 많이 남았거든요. 지금 하나를 먹을까 합니다. 음. 어, 제가 한 시간 뒤에 줌 모임이 있어요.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컴퓨터 좀 하고 네, 줌 모임을 할 거예요. 아니 진짜 오늘 늦게 일어나서 그런가? 어, 오늘 진짜 시간이 너무 빠르고 진짜 너무 바빴는데 막상 한 건 없는 그런 거 뭔지 아시죠? 뭔가 많이 했는데 딱히 생산적이라기보다는 그냥 집안일 이런 걸 너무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줌 모임이 한 열 시쯤 끝나니까 그때부터 한 세 시, 한 세 시간 정도 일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십사 시간 브이로그는 아니지만 눈 뜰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먹는 거 외에도 이렇게 온전하게 일상을 담아본 적이 거의 이 집 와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언제 찍었나. 일 년 전에 이 집으로 이사 오기 전에 그 전집 룸투어 겸사겸사 해가지고 찍었어요. 이천이십 년 이월 삼일에. 대박. 제목
초현실적인 서울 팔 평 자취방 룸투어 먹방 유튜버의 짠내나는 촬영 현장 대공개.
괄호치고 집순이의 하루 일상 브이로그. 귀여웠네.
저는 저번 주에 너무 열심히 노- 이번 주에 너무 열심히 놀아가지고. <laughs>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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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지금 열 시가 넘었어요. 열 시 사십오 분. 그래서 저는 그 뭐야 뿌링 그 치밥, 아 뿌링이란다. 최고치 치밥을 만들 겁니다. 근데 아, 제가 평소였으면 최고 치밥을 만들어서 먹던지 다음날 먹던지 했을 텐데 지금 둘 다 못해요. 일단 내일 빵 챌린지 시작하기 때문에 못 먹고 오늘은 빵 챌린지 시작하기 전에 before 몸무게를 찍어야 되는데 지금 간당간당해서 <laughs> 아씨. 제가 저번 챌린지의 애프터 마지막 몸무게에서 시작을 하는 게 제 자존심이거든요. 일단 만들기만 하고 만들어서 언니나 먹이면 되니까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씻을 거고요. 씻고 뿌링클 저거 치밥 만들고, 아니 뿌링클을 자꾸 최고 치밥 만들고 음... 운동을 해야겠어. <laughs> 지금 간당간당해요. 운동해야겠어. 아, 힘들어. 아, 씻고 오겠습니다. 히히. 진짜 너무 바빠요. 원래도 집에서 뭔가 계속 바쁘긴 한데 오늘이 챌린지 전날이라서 특히 더 바쁜 것 같아요. 분주해 뭔가. <laughs> 정신이 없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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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아까 치킨 먹고 식탁을 안 닦았구나. 아유. 저는 내일 비와 당신의 이야기 시사회 가거든요. 스카이 오피피에이 보러. 제가 배우 중에 진짜 제일 룰룰룰룰룰룰 좋아하는 스카이 오피피에이를 보기 위해서 웬만하면은 좀 사람 많은데 안 가려고 자제하고 있는데 최대한 조심해가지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그래서 내일 만나기로 한 친구에게 줄 선물을 포장할 거예요. 먼저 오뚜기 카레, 그리고 과자. 원래 자취생들은 이런 거 이렇게 공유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과자 싸가지고 갈 겁니다. 최고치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 최고치 and carrot. 와, 냄새. 와. 와우. 살짝 이렇게 누룽지처럼 노르스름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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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전혀 이상함 없어요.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데? 와, 대박이다 이거. 그냥 커리가 맛있는 건가? Good! 아, 할 일 다 못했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서 일단은 침대에 왔습니다. 지금이 내 애플워치! 맨날 이렇게 씻을 때 빼놓고 안 갖고 온다니까요. 근데 지금이 한 시 이십육 분이거든요. 삼십 분 정도만 책 조금 읽고 두 시 전에는 잘라고 합니다. 독서 모임 때문에 이렇게 강제로 책을 읽게 돼요. 그럼 저는 책 읽으러 갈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영상에서는 먹는 거가 아닌 거는 의식적으로 안 찍으려고 했었는데 앞으로 이렇게 이십사 시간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평소랑 좀 다른 영상이었죠? 재미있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전 재밌었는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정, 열정, 열정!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제 영상이 딱히 노잼이셨어도 좋아요와 구독 꼭꼭꼭 눌러주시고요. 댓글 달지 마세요. 안녕!